안녕하세요, 도시농부입니다. 구월달 들어서 이제 슬슬 내년 농사 준비를 해야 돼서 하우스에 이제 오전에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하우스 가 쪽에 잡초를 제거하고 안에 있는 요 보온 비닐도 제거하고 밑에 깔려있는 청비닐도 제거하고 할 일을 하나하나씩 해 나가야 됩니다. 그래야지 안 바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잡초 무성한 게 보이시죠? 내년에는 아마도 여기다가 제초 매트를 두를까 싶습니다. 음, 지금 잡초가 무성한데 뭐 당연한 이야기할 수 있는데, 잡초를 제거하려면 비 오고 나서 땅이 촉촉할 때 제거하면 쉽게 잘 빠집니다. 당기면 쏙쏙 빠집니다. 아, 잡초 제거하는 중에 보니까 이런 긴 풀들이 있더라고요. 긴 풀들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 뽑을까? 보통 당기다 보면 끊어지기 일쑤거든요. 뿌리가 워낙 단단하게 깊이 박혀 있어서. 그래서 제가 생각했는 방법이, 여기 보시면 지금 이건 방금 뽑은 건데, 이렇게 뿌리까지 다 뽑으려면 잡초를 잡아서 이렇게, 이렇게 말아줍니다. 약간 새끼처럼 이렇게 돌려주면 자기들끼리 뭉쳐가지고 잘 쉽게 끊어지지 않고 힘을 받아가지고 뿌리까지 뽑힙니다. 일단 제가 찾은 방법 중에서는 여기 최선인 것 같고, 뭐 다른 방법이 있겠죠. 더 좋은 방법이. 일단은 현재까지는 이렇게 잡초를 제거할 때 말아서 뽑으면 끊어지지 않고 뽑을 수 있다는 거, 뭐 팁 아닌 팁이라고 볼 수 있네요. 보이시죠? 양쪽으로 깔끔히 제거된 뽑은 잡초는 중앙 골로 일단 몰아놨습니다. 말려서 나중에 이제 참외순과 같이 파쇄시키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제가 지금 잡초 제거를 했지만은 이건 정상적인 방법 아닙니다. 원래는 잡초가 안 나게, 잡초를 안 나게 하우스를 장만해야 되는데, 기, 기초적인 장만을 어, 저는 뭐 초보이기도 하고 이제 제가 요거를 하우스를 만든 게 아니고 새로 들어왔기 때문에, 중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너무 일거리가 많아서 일단은 내년에 뭘 비닐 다시 교체할 때 한번 바짝만 다시 하든지 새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간에 일단 하우스 반동 잡초 제거했습니다. 이렇게.